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기억해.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하! 하! 심판의 시간이다. 차! 하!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적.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방해하지 마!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퍼져라. 이, 아.
제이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판결을 내리겠다. 단죄하노라. 하! 하! 핫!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하! 하! 심판의 시간이다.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올림플 고리!
도망칠 곳은 없어.
이따가 조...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연령, 칭령, 연령.
아니요, 반성. 이론 시뮬레이션. 잘 받아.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아프다고 울. 칭령, 연령.
하늘의 이치가 진행된다.
주술, 칭령. 하, 어.
손님이 왔군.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주술, 칭령, 고요한 뇌정. 주술, 연령.
이제 질렸다! 간다!
손에 손잡고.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똑바로 서야 할걸? 얌전히 있으라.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하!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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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죗값을 치르거라. 하! 단죄하노라. 하! 하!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헤이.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
애군 타파! 방해하지 마!
네 죄의 무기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하! 단죄하노라. 시 제법인데. 엣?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단
퍼져라.
서두르지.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고
우리 집에 놀러와. 기억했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하! 단죄한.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칭령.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주술 율령.
잘 받아. 스펙트로.
난공불락.
칭령. 주술. 우후. 진실의 눈동자. 칭령. 율령. 얽혀들어라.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이론 시뮬레이션.
칭령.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잡았다.
난공.
잘 받아.
힛, 퍼져라.
순순히 항복해. 하!
거의 이따가 조금 앞.
제우유호
열어! 애군 타파!
도망칠 곳은 없어. 하! 헷! 하! 핫! 헷!
하! 샤! 하! 순순히 항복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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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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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헷! 똑바로 서야 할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이따가
도망칠 곳은 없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하! 하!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하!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퍼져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너와 고
제우유호!
방해하지 마! 애군 타파!
하! 하! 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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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순히 항복해.
야, 똑바로 서야 할걸?
퍼져라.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기다려.
왔군. 주술, 윤력, 주술.
부수경. 스펙트럼.
모처럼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사냥내어 모래바람을
함께 춤춰볼까?
반야반석.
일으켜라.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아프다고 울 식량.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주술, 윤력. 눈감이 애처롭구나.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니, 아직이야.
부수경. 난공불락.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헛! 헛! 식량.
이건 시뮬레이션.
구라바디의 꽃처럼.
잘 받아.